정말 신기한 게 회사에 출근만 했다 하면 배가 고파요. 집에선 먹을 게 넘쳐도 잘 안 먹는데 참 신기해요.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야? 배가 고파서 예민했나 봐요. 하루 종일 생각했던 그 메뉴 시작합니다. 얘라도 좀 치울까?
양심이 있으면?
오늘은 내가 대장금이 될 거야. 수라상을 차린다는 느낌. 고급 삼겹살 먹어봤어?
고급 삼겹살 뭔데?
이따 볼 거니까 기다려봐.
등 먹다 남은 고기?
손놀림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딱 들지 않아? 그냥 소금이 아니야, 해초 소금이야. 바다의 깊은 맛을 네가 느낄 수가 있어. 나도 후추를 많이 뿌리는 게 좋더라.
나는 아예 후추로 덮었으면 좋겠어.
나도 개콜이야. 손질 끝.
이게
아주 그냥 깔끔하게 잘 자랐어.
나날이 늘어가는구만.
나날이 책상은 흔들리는구만. 양파 이거 모자란 거 아니야? 이만큼만 쓰려고 하는 게.
아, 그럼? 어마무시하구만.
양파가 테이블이.
테이블이.
버섯도 모자란 거 아니야? 딱 이만큼이 좋은겨.
아, 그래. 냉장고에 더 없는 것도 사실이지.
그런 거 좀 얘기하지 마.
진짜 찔끔 난다.
내가 신 거 진짜 싫어하거든. 먹어보자. 짠가 단가 신가 먹어봐. 맛이 안 나?
였다고 해야 되나?
어우, 단맛이 들어가야 되는데 식초를 더 넣어야겠다.
식초가 단맛이야?
조금씩 다 더 넣자.
맛있어. 똑같긴 하지만.
먹자. <laughs> 참 거짓말 못해. 이거 수라상이라 그랬지? 그냥 먹기만 하면 돼.
맛없으면 없는 거 알지?
아, 당연하지. 솔직하게 얘기해. 마늘은 살짝 그 알싸한 맛이 남아있을 때 꺼내자. 아예 다 볶으면 감자랑 다를 바가 없어.
달잖아. 우와. 와.
겁나 맛있겠는데?
긁혀.
와, 좋다. 와, 진짜 촉촉하다, 안에.
알아서 살아.
짜냐?
짜냐? 난 옛날에 어른들이 고추를 고기 먹을 때 먹으면 왜 먹는지 몰랐는데 알 것 같아. 매콤하게 들어가야 돼. 아니.
아, 야, 좀 줄여, 나트륨.
일단 지금 맛있어. 아, 삼겹살에 오돌뼈 없으면 진짜 먹기 편할 것 같아. 그 부분이 맛있는 부위라고 하는데 난 잘 모르겠어.
아, 고추도 괜찮다.
그래, 이제 매운맛 알기 시작했구만.
아, 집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부모님 진짜 좋아하겠다.
해드리고 싶어.
그러니까 삶의 그 버팀목이 된다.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봤어.
엄마가 막 그랬어. 니들 키우면서 행복했다고 막 그런 얘기.
모자르지 않냐?
일단 짜냐? 너 노력 많이 한다.
뭐 아까?
뭐 쩝쩝대는 소리 안 내게 하려고 하지.
빨리
편집하러 가자.
아, let's go.